먼저 이우청 김천시의회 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지역구 시의원이신 이복상 김천시의회 산업건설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이성명 김천시의회 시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부화 김천시 노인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황금시장 주차장 잘 마무리돼서 오늘 준공을 하는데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 30면 정도 차를 댈 수 있다가 지금 한 88면 한 90대까지 댈 수 있도록 됐는데, 우리 그렇게 되면은 우리 황금시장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편리해질 것이고, 또 그리고 물론 이용하는 분들도 그렇고 황금시장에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모두가 좀 나아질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 많이 해주셨고 우리 이우청 의장님하고 우리 이복상 위원장님도 함께 자리해 주셨는데 또 시비 확보하는데 흔쾌히 이 시비를 확보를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유영구 상인회장님 축하해 주러 오시는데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평화시장에도 김한규 회장님하고 박인숙 회장님하고 이렇게 우정 출연해 주셨는데.
잘 하셨지만은 젊은 분이 하니까 이 활기도 넘치고 또 유영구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또 김한구 회장님, 김세호 회장님이 함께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에서 시장님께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어디든지 주차장이 제일 문제입니다. 그래도 주차장 이걸 시에서 꼭 필요한데 전에는 이제 주차장이나 우리가 시에서 땅을 좀 살라 그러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금방 시장님께서도 다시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이부화 회장님도 요 자리에 있다가 이사를 가셨는데 땅을 안 팔라 해가지고 생이 아니다 했었는데 지금은 웬만하면은 시에서 하는데 협조를 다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오늘날 같은 일이 88면에 이제 주차장이 이렇게 되었는데, 저도 이제 가면 의회에서 매일 그런 이야기 듣습니다. 뭐한데 김천의 주차장을 그렇게 만들어 주느냐 이래 이야기하는데, 우리 의회는 또 김충섭 시장님께서 예산이 편성해 도로마 우리 의회에서 또 의결을 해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입장으로 볼 때는 당연히 이 주차장이 성으로 해서 앞으로 이 황금시장이 얼마나 여기 와서 발전이 되는가 이제 한 두고 보면 아실 겁니다. 왜? 주차시설 없는 데는 요새 장사고 뭐고 아무 데도 안 갑니다. 그래서 시에서는 늘 이제 주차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혁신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차 하나 어디 댈 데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시민들이 유료주차장에 들어가서 안 들어가려고 합니다. 잘. 그 돈 1,000원, 2,000원도 아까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차장 관계로 다소 이제 발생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시에서 정책으로 해야 된다는 걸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지역 주민께 먼저 감사의 말씀드리고 특히 그 예산 편성에 김충수 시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우청 시장님, 우리 의장님께서도 우리 시의회에서 한몸한 뜻으로 이 예산이 확보되는 데 힘써주셔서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제 정말 이것을 계기로 해서 우리 재래시장인 이 황금시장 또 위에 저 김한규 회장이 계시지만 평화시장에서 김천시 재래시장이 지금 활성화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자주 뵙지 못하는 분점 이해 좀 많이 좀 해주시고 11월부터 이제 with 코로나에서 이 독감처럼 같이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주 뵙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 황금시장 주차장 환경 개선 사업 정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서 보니까 주차장도 큼직한 것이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정말 황금시장 찾을 수 있는 이 편리한 공간들이 정말 만들어짐으로 해서 우리 황금시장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립니다. 오늘 저희 황금시장이 큰 선물을 하나 받았습니다. 김천시로부터 큰 선물을 받아서 그 선물을 받으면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저를 포함한 저희 상인분들 그리고 김천 시민분들이 모두 다 오늘 기분이 아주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이 커졌다는 거는 그만큼 황금시장 주차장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황금시장이 그만큼 장이 형성돼 있고 그리고 볼거리가 먹거리가 많고 그래서 시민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또 큰 주차장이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 저를 포함해서 우리 황금시장 상인분들은 이 큰 주차장을 매일매일 꽉꽉 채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아무튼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황금시장과 평화시장은 김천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입니다. 김천을 대표한다는 것은 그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전의 전통시장이 아닌 새롭게 변화하는 전통시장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황금시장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황금시장 주차장 준공식과 함께 황금시장의 번영과 활성화를 위한 시민들을 찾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